네, 안녕하세요. 조코피TV의 이민재입니다. 네, 오늘은 저 혼자서 이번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볼까 합니다. 자, 제가 준비한 이 컨텐츠는 바로 새크라멘토 킹스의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 이 탈락에 이어서 이번 여름에도 새크라멘토의 그 오프 시즌이 굉장히 좀 암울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과연 이번 새크라멘토 킹스의 오프 시즌은 어떨지, 그리고 다음 시즌은 어떠한 경기력을 보여줄지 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즌 이 한계는 매우 명확했습니다. 더마 드로잔이 합류를 하면서 이 디에런 팍스, 도만타스 사보니스와 빅3를 구성하게 되는 새크라멘토 킹스였는데요. 하지만 시즌 도중에 마이크 브라운 감독이 경질이 되고 덕 크리스티 감독 대행이 지휘봉을 잡게 되는 그러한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디에런 팍스가 트레이드가 되었고 더마 드로잔과 함께 잭 라빈이 함께 새크라멘토 킹스에서 재회를 하게 되면서 여러모로 이제 새크라멘토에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지난 시즌 이 새크라멘토는 서부 컨퍼런스 9위를 기록했는데 플레인 토너먼트에서 10위 댈러스 매버릭스에 탈락을 하면서 결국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지 못했죠. 이제 결국 여러 가지 이제 잡음 속에서 새크라멘토가 더 나은 경기력을 갖추기 위해 잭 라빈을 영입했지만 라빈의 영입 효과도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라빈이 영입된 이후에 시즌 마지막 33경기 동안 새크라멘토 킹스는 15승 18패, 승률 45.5%를 기록했는데 라빈이 오기 전까지 새크라멘토는 25승 24패로 승률 51%를 기록했습니다. 결국 라빈이 영입된 이후에 새크라멘토의 경기력이 더욱더 조금 떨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 로스터 구성상의 문제는 있었지만 이 덕 크리스티 감독 대행이 지휘봉을 잡으면서 어느 정도 분위기를 수습했던 거는 그래도 긍정적이라 볼 수 있겠고, 키온 앨리스와 데빈 카터라는 수비 에너자이저를 더욱더 성장시킨 부분은 그래도 고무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기형적인 로스터 구성, 그러니까 이제 외곽 자원이 너무 많고 사이즈가 부족하고 외곽 수비가 안 되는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겹치게 되면서 결국 새크라멘토 킹스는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 탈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새크라멘토 킹스가 지난 시즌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이번 여름에 선수 영입에 적극적으로 나섰어야 했는데 지금 선수들의 면면을 보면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번 여름에 영입된 선수들을 보면은 데니스 슈로더, 드루 유뱅크스, 다리오 샤리치, 니크 클리포드까지 있습니다. 슈로더는 외곽 자원이고요. 유뱅크스와 샤리치는 빅 맨 자원이지만 두 선수의 영향력 자체는 매우 떨어집니다. 특히나 샤리치는 지난 시즌 덴버 너게츠에 있을 때 거의 뛰지 못했었고 다재다능한 빅 맨이지만 운동 능력이 떨어지고 이제 전체적인 기량 자체가 많이 하락한 노쇠화된 빅 맨이라 볼 수 있겠고요. 유뱅크스는 어느 정도 에너지 레벨과 신장을 갖춘 선수이긴 합니다만 BQ 자체가 그렇게 좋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출전 시간을 가져가기에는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데니스 슈로더도 이제 외곽에서 10득점, 15득점, 그리고 어시스트 3, 4개 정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다재다능한 자원인 것은 분명하지만 슈로더도 전체적인 이 외곽에서의 그 기복도 있고 공수에서의 그 아쉬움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중용을 받지는 못할 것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2025-26 시즌 예상 로스터를 봤을 때 말릭 몽크 아니면은 데니스 슈로더가 주전으로 나설 것으로 보이고요. 잭 라빈과 더마 드로잔, 키건 머레이, 도만타스 사보니스까지 사실 지난 시즌과 큰 변화는 없어 보입니다. 지난 시즌 이 덕 크리스티 감독 대행이 지휘봉을 잡았을 때 벤치에 있었던 말릭 몽크를 선발로 올려 세우면서 여러 가지 좀 변화를 가져가긴 했었는데, 미국 현지에서도 이제 기록이라든지 팬들의 이야기는 키온 앨리스를 더 많이 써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더마드로잔과 잭라빈의 공격력은 괜찮지만 수비력이 아쉽기 때문에 수비에서 에너지 레벨을 끌어올릴 수 있는 선수를 더 많이 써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었거든요. 이 주전 라인업은 시즌을 돌입한다면은 여러 좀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라빈과 드로잔, 사보니스가 중심을 맡는 것은 분명해 보이고 말릭 몽크도 주전과 벤치 상관없이 출전 시간을 많이 부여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수 영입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지금 현지에서도 평가가 그렇게 좋지는 못하거든요. 지금 이 잭 로우라는 굉장히 저명한 기자죠. 이분이 그냥 모든 면에서 완전한 재앙이었다라고 평가를 했었고, 훅스 루머라는 농구 사이트에서는 방향성 없는 전력 보강과 함께 리빌딩 실패라는 평가를 했습니다. 블리처 리포트의 그랜트 휴즈라는 기자는 킹스는 방황 중이다, 확실한 계획이 없다라고 이야기했고, 베팅업체인 팬듀얼은 킹스는 우승 확률이 리그 25위다. 그러니까 베팅업체까지 이렇게 외면할 정도면은 새크라멘토 킹스의 다음 시즌 이 순위는 전혀 기대해 볼 수 없는, 플레이오프는 무조건 탈락할 것이다라는 이런 베팅업체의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지금 트레이드 블럭에 올랐던 선수들도 더마드로잔, 말릭 몽크, 데빈 카터까지 여러 선수들이 있었지만 죄다 잔류를 하게 되었거든요. 이렇게 지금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결국 덕 크리스티 감독이 이 조합을 어떻게 이끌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제 새크라멘토는 몬테 맥네어 단장이 경질이 된 이후에 스콧 페리라는 새로운 단장이 취임을 했거든요. 이 단장과 함께 새크라멘토 구단의 현재의 기조는 지속 가능한 적당한 변화에 집중을 하고 무리하게 드래프트 픽이나 유망주를 내주는 딜을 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지금 현상 유지에 일단 초점을 맞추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존의 자원들을 어느 정도 붙잡아 두고 많은 트레이드나 영입에 나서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이번 여름이었습니다. 결국 지금 새크라멘토가 당장의 큰 변화를 가져가진 않을 겁니다.
자, 여전히 새크라멘토는 문제가 많습니다. 해결해야 될 문제가 수두룩한데요. 일단 프론트코트 문제도 여전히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새크라멘토는 사이즈가 되는 선수들이 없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사보니스와 키건 머레이가 버텼지만 체력적으로 어려움이 분명히 있었고요. 특히나 머레이는 신인 시절에는 이제 3번을 주로 보다가 그 이후에는 4번 포지션으로 변경을 하면서 안쪽에서 수비에 많은 에너지를 쏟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슈팅 밸런스가 많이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지난 시즌 3점 슛도 34.3%, 수비가 좋은 선수지만 3&D라고 보기에는 3점 슛이 좀 허약하기 때문에 사보니스와 머레이를 도와줄 수 있는 빅 맨 자원이 필요한 것은 뭐 당연해 보이거든요. 지난 시즌까지 있었던 트레이 라일스 같은 4번과 5번을 볼 수 있는 이런 빅 맨이 필요한 것은 당연해 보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이 외곽 자원의 교통정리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새크라멘토는 가드들이 너무 많습니다. 데니스 슈로더, 말릭 몽크, 더마 드로잔, 잭 라빈, 데빈 카터, 키온 엘리스 등이 있는데요. playmaking에 특화된 선수, 수비에 강점이 있는 선수, 뭐 풀업에 자신 있는 선수, 미드레인지가 좋은 선수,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나뉘면 좋겠지만 지금 새크라멘토의 가드진들은 하나씩 다 약점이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 공통적으로는 사이즈가 작다는 부분이겠고 수비가 안 좋은 선수들도 워낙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더마드로잔이 시즌 내내 3번을 볼 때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동포지션의 사이즈가 좋고 힘이 좋은 선수들을 상대로는 mismatch hunting을 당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이즈가 좋은 윙 자원을 데려오는 게 매우 중요해 보이고 교통 정리가 필요한 외곽 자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새크라멘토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지금 새크라멘토의 현재의 경기력을 본다면은 더 높은 것을 바라보기는 어렵거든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베팅업체의 예상대로 플레이오프 진출도 지금 어려워 보이는데 지금 감독과 단장이 바뀌면서 지금 새크라멘토는 많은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당장의 현실에 집중하겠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좀 고민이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은 새크라멘토는 이제 2년 정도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라빈과 드로잔의 계약이 2년이 남았고 사보니스는 3년이 남았기 때문이죠. 그 안에 해결을 봐야 되는데 지금 당장의 로스터 가지고는 우승권을 바라보기에는 턱없이 부족하거든요. 이 3명 중 1명 정도는 트레이드를 체결하는 것이 매우 필요한 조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현재 입지가 애매한 잭라빈을 보내는 게 필요하겠지만 잭라빈의 다음 시즌 연봉은 4,700만 달러입니다. 4,700만 달러의 잭라빈을 영입할 팀은 많지 않을 것이거든요. 실제로 지난 시즌 시카고 불스에 있을 때 잭라빈을 영입하겠다라는 팀들이 많지 않았던 것을 본다면은 다음 시즌에도 잭라빈을 처분하는 것은 어려워 보입니다. 차라리 더마드로잔이 2,400만 달러를 받기 때문에 드로잔을 보내면서 사이즈가 좋은 wingman 자원, 빅 맨 자원을 데려오는 게 좋은 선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새크라멘토가 현재 성적을 내는 데에는 문제는 없을 겁니다. 잭라빈과 더마 드로잔, 도만타스 사보니스까지 개인 기량이 매우 좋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새크라멘토의 현재 성적은 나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새크라멘토의 미래 자체가 불투명하고 암울하기 때문에 앞으로 2년, 3년 뒤에는 팀 전체가 좀 개편이 될 가능성이 분명히 있거든요. 하지만 새크라멘토는 그동안 이 과거가 말해주듯이 장사를 하지 못하고 팀의 미래를 꾸려나가는 능력은 떨어지는 팀이기 때문에 새크라멘토 팬들의 좀 고민이 깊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과연 새크라멘토가 이번 시즌 그리고 다음 시즌 어떻게 많은 변화를 가져가게 될지 저희 조코피TV와 함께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조코피TV의 이민재였고요. 새크라멘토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